따다다단 따단. 좋아, 좋아, 좋아. 와, 이거 뭐야, 이거. 와우. 와우, 시체 더미인데?
What the hell happened here?
뭐야, 이거. 이 시체들 다 합쳐지는 건 아니겠지, 설마. 설마. 어? 주사했어?
Excella, what's going on?
Why? When I've done so much. All for you.
Chris, how nice of you to join us.
Wesker.
Don't worry. Your mission is at its end. Uroboros is on the eve of its appearance. Six billion cries of agony will birth a new balance.
Sorry, Wesker, but not on my watch!
와.
Albert! You said we'd change this world together! Oh, why?
I thought they were partners.
Wesker doesn't give a damn about anybody but himself.
Soon, even you will understand, Chris. One glimpse of my new world, and it will all make perfect sense.
Show yourself!
Unfortunately, it's too late for you. You will not live to see the dawn. Sorry, Excella, but it appears Uroboros has rejected you. Though you have been an excellent asset, I have one last task for you.
Albert!
The hell?
아.
Farewell, old friend.
이거 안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몰랐어, 몰랐어. 아. 덤벼, 덤벼. 몰랐어, 몰랐어. 아, 또 이거 넘겨야 되는. 미치겠다.
어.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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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이씨.
This way.
와.
Persistent son of a bitch.
So now what? Do you think our weapons can hurt that thing?
I don't know. We gotta get the hell out of here before it destroys this place. Take it!
Roger. It's tearing through the ship! We can't stay here! Don't be reckless. My God. Look how
아씨. 라쿤시의 아크레 연구소 사건은 프로젝트 더블유에이 피 실험체 공일삼 통째 알버트 이하 알버트 기술로 가능한 것으로 보이나 당사자가 이 사고로 사망한 탓에 그나마가 어렵다. 알버트 사망으로 프로젝트 달성률은 십팔 퍼센트 저하. 적합 판정을 받은 자가 프로젝트 수행에 필요한 정족수를 채우지 못했기 때문에 다른 대책을 시급히 마련해야 한다. 이 상태가 계속되면 프로젝트 수행이 심대한 차질을 빚게 될 것으로 판단된다. 단 현 시점에서 예비 적합 판정자는 없기 때문에 이전 선발 과정에서 불합격된 자들 중에 재선발을 해야 할 필요가 있다. 재선발 후 조정을 거쳐 적합 판정자 수를 기준치까지 끌어올린다면 프로젝트 진행은 알버트 사망 전인 구십삼 퍼센트까지 회복될 것이라 판단한다. 지금 방금 라쿤시가 소멸되었다는 보고를 받았다. 드디어 미국이 움직이기 시작한 건가? 외부로부터 전쟁에 대한 도전을 받은 경험도 없는 나라가 자기 손으로 제사를 도려내다니 참으로 웃기는군. 하지만 아무리 T바이러스의 위협이 거세다 하더라도 이 나라가 십만 명 이상을 쓸어버리는 것을 어쩔 수 없다고 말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이다. 이 사실이 만천하에 드러나면 한 정권 유지는 불가능하겠지. 이걸 그자가 바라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렇다면 그 화살은 분명 엄브렐러를 향할 것이다. 정부의 만행은 은폐될 것이고 엄브렐러가 라쿤시의 소멸 책임을 한몸에 지게 될 것이 뻔하다. 엄브렐러 역시 라쿤시와 운명을 같이 한다. 하지만 어디까지를 같이 해야 하는 것일까? 엄브렐러는 시조 바이러스 연구를 위해 만들어진 그릇에 불과하다. 그릇이 깨졌다 해도 내용물이 무사하다면 아무런 문제가 없다. 내가 짜증나는 것은 그 그릇에 달라붙는 기생충 같은 무능한 사원들이다. 시조 바이러스에 관한 비밀만 잘 지켜진다면 언제든지 부흥은 가능하다. 이 준비는 지금까지 잘 진행되었다.
팔십 년대 말 지금까지 불가능했던 시조 바이러스의 배양이 성공한 건 그 공급원을 아프리카 연구소로 한정하고 엄밀하게 관리를 시행했기 때문이다. 아프리카 연구소의 존재를 회사 내에서도 일부 사람들밖에 모르도록 철저히 정보를 통제해왔다. 인사이동은 필요할 때만 최소한으로 실시하였고 아프리카 연구소에서 온 자는 언제나 철저히 감시해왔다. 소장 베일리는 삼십 년 가까이 그 연구소에서 거의 감금에 가까운 근무를 했는데 그것도 결국 이날을 위한 것이었다고 봐도 무방하다. 이제 그저 아프리카 연구소 폐쇄를 명하기만 하면 된다. 그리하면 모든 게 계획대로 흐르게 된다. 아프리카 연구소의 존재는 엄브렐러의 모든 자료상에서 사라진다. 남겨진 자료는 레벨 십 정보에 접근할 수 있는 상급 간부에게만 열람 허가할 것이며 그의 직원들은 연구소와 같은 운명에 처해질 것이다. 이 모든 건 완벽한 기밀 보호를 위해서다. 보물이 어디에 있는지 아는 자는 적으면 적을수록 좋다. 유성 레이저건 조작 매뉴얼. 유성 레이저건은 포적 위치 정보를 엘티디 로켓 런처형 위치 추적 송신 device에 따왔으며 이런 기능 덕분에 불과 몇 센치 오차 내에서 표적을 맞출 수 있는 최신형 사격 시스템이다. 어.
A satellite laser. We just might have a chance.
어? 어?
Targeting device is on the roof.
어? 어.
Come on, there's no time to lose.
음.
Take it.
Okay.
Come on!
음.
Okay.
Go!
Roger.
That thing is huge! Do you really think you can kill it?
어.
Watch out! It's firing off some sort of projectile! It's all on you, Chris. I've got your back.
그,
Chris, above you!
음.
There it is! Fire! That's it! Hit it again!
아이.
Are you okay?
예! 예. 전화 왔어, 엄마!